안녕하십니까. 누네안과병원 망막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당뇨 망막병증에 대해서 간단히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더 설명드릴 필요가 없고요. 사람의 감각기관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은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하는 기관이 바로 눈입니다. 당뇨 진단 후에 당뇨 합병증 증세를 느끼기 전에 검사를 진행한 경험이 있는가에 대해서 저희 병원 내원하신 당뇨 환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었을 때 한 절반 좀 넘는 분들은 검사를 하셨었는데 미리 절반 가까운 43%의 환자분들은 아직 검사를 안 하셨습니다. 실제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이게 합병증의 증세가 없어도 합병증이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검사를 안 하시고 방치하시다가 병을 진행한 상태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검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성 당뇨 합병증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한 30%, 한 3분의 1에서 당뇨 합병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역시 3분의 1 정도에서는 당뇨 망막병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당뇨 합병증 중에서도 안과 질환인 당뇨 망막병증이 상당히 많은 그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망막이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진기의 필름에 해당하는 얇은 신경 조직입니다. 안구 내벽에 벽지처럼 붙어 있고요. 우리 눈이 사물을 보게 할 수 있는 신경망막 구조이고 그 중에서 가장 중심부인 이쪽 가운데 부분을 그 황반이라고 합니다. 당뇨망막증은 이제 소리 없는 시력 도둑이라고 하는데 생기는 기전은 당뇨병으로 인해서 이제 몸의 전신의 혈관이 망가지듯이 눈에도 이제 망막의 혈관들이 망가지면서 저산소증을 일으키고 그리고 신생혈관을 발생시켜서 출혈이나 증식막 어떤 황반 부종을 유발시켜가지고 실명에 이르게 되는 질환입니다. 문제는 이게 초중반까지는 증상이 없이 진행을 하다가 어떤 일정 단계에 이르러서 갑자기 출혈이나 부종이 발생해서 급격하게 시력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당뇨 합병증이 일정 단계에 이르기 전에 미리 발견해서 적극적인 대처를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발생 빈도를 보시면 이제 결국 유병 기간에 따라 제일 중요합니다. 유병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당뇨 합병증은 발생하는 빈도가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뇨의 병의 타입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인슐린을 사용하는 1형 당뇨의 경우에 더 많은 빈도를, 더 높은 빈도에서 나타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경우에는 이렇게 상이 잘 보이는데요. 당뇨망막병증이 있는 경우엔 안구에 안구 내 쪽으로 피가 터지면서 이게 검은 반점들, 피로에 가려지는 검은 반점들이 이렇게 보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망막 중심의 황반부가 부으면서 상이 좀 블러리게, 좀 뿌옇게 흐리게 보이는 현상도 관찰될 수 있습니다.
발생 기전은 결국 혈관이 막히는 건데요. 혈관이 고혈당이나 비정상적인 혈류로 인해서 혈관 기저막이 비정상적으로 두껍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물질 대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혈관 증식 신호에 의해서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나 혈관 조직의 손상으로 그 출혈이나 망막 부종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절 안 되는 당뇨, 고지혈증, 흡연, 운동 부족, 이거 말고도 고혈압 이런 것들이 원인이 돼서 망막의 모세혈관이 막히게 되고, 그로 인해서 혈관의 비정상적인 누수가 이루어지면서 망막의 부종, 황반 부종이 이루어져서 시력이 저하되거나, 혈관이 막힘으로 해서 망막의 저산소증이 발생하게 되고, 저산소증으로 인해서 망막 조직에서 더 많은 산소를 요구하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그 망막 신생혈관 인자에 의해서 신생혈관이 형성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출혈이나 증식막이 생기면서 시력이 저하되게 됩니다. 이런 두 가지 코스를 통해서 당뇨 망막병증이 진행을 하게 되고 결국 시력 저하, 실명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 망막병증에서는 이제 혈관 조영술 사진인데요. 비정상적인 그 혈관류들, 여기 aneurysm이라고 써 있는데 이런 미세 혈관류들이나 비정상적인 혈류의 흐름, 그다음 신생혈관 등이 생기면서 결국 실명에 이르게 됩니다. 당뇨 망막증은 크게 두 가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증식 단계와 비증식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비증식 단계가 초기 단계, 이거 그렇게 말씀드리기 좀 애매하지만 처음 나타나는 단계입니다. 비증식 단계는 이제 미세혈관류나 망막 내 미세혈관 이상, 염주정맥 등 다양한 소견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런 빨간 점들, 이런 것들이 미세혈관입니다. 모세혈관들이, 망막의 모세혈관들이 비정상적으로 확장돼서 생기는 변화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바로 정상 구조죠. 이 혈관들만 보이고 황반이 이렇게 검게 보이고 시신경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출혈들이 나타나고, 그다음에 여기 노란 그 경성 삼출물, hard exudation이라고 하는 경성 삼출물들, 이거는 이제 lipoprotein이라고 하는 지질 단백질들이 이제 망막 내 구조에 침착돼서 나타나는 구조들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혈관류들 관찰되는 것들, 이런 구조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것이 미세혈관류고요. 가장 처음에 나타나는 소견이고, 이런 혈관류들이 생겼다가 이 혈관류 주변으로 이런 누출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망막이 부종이 발생하게 돼서 시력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런 미세혈관류는 망막병증의 진행과 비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까 전에 보였던 이제 미세혈관류와 동반된 이런 경성 삼출물이 있는 경우에 이 경성 삼출물과 동반해서 망막이 부어버리는 현상이 발생해서 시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런 미세혈관류들을 레이저를 사용해서 치료를 해서 이런 삼출물과 부종을 치료하는 치료가 한 20년 전에 유행이 되었었고, 지금도 이런 치료를 하긴 합니다만 요즘은 이제 항체 주사라는 걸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 경성 삼출물은 lipoprotein이 침착되는 건데요. 이런 미세혈관류와 연관돼서 미세혈관류 주변으로 이렇게 노랗게, 노랗게, 노랗게 나타나게 되면서 이제 망막 부종과 동반돼서 시력을 떨구게 됩니다. 이 고지혈증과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이나 그런 경우에는 고지혈증 관리도 같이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건 면화반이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 보면 이런 부분들인데 망막의 그 신경, nerve fiber 신경섬유층의 국소 경색으로 나타나는 소견이고요. 이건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풀리기 때문에 이것만 자체로는 어떤 특정한 예후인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당뇨망막증 이렇게 진행 어떻게 하냐? 지금 현재 비증식 단계인데요. 이런 비증식 단계에서요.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 피가 터져서 지금 보면 뒤에 신경이나 망막 구조가 안 보이죠? 피가 터진 겁니다. 이게 유리체 출혈, 이게 눈의 앞쪽에 있는 유리체란 빈 공간은 콜라겐 젤리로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투명한 콜라겐 젤리로 이루어진 공간으로 피가 나와가지고 앞을 매체를 가려서 뿌옇게 안 보이게 되는 현상이죠. 나타나 있고, 여기도 지금 출혈돼 있고 앞쪽에도 이런 출혈들이 더 많아진 양상으로 시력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적 처치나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증식 당뇨망막증, 이게 아까 출혈 생긴 건데 증식성 당뇨망막증이라고 하는데, 증식이 뭐가 증식이냐? 나쁜 혈관, 그러니까 새로운 비정상적인 혈관이 생긴 걸 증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런 그 망막 그의 신생혈관이 이렇게 발생이 됐고, 신경 유두 주변으로 신생혈관 이렇게 심하게 발생되는 경우에 이런 것들에서 이제 비정상적인 출혈이나 과도한 증식막이 발생하면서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될 단계죠. 그러면 이제 출혈이 발생하다면 이게 출혈이 심하게 된 경우에 이렇게 아예 안 보이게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쪽, 망막 앞쪽으로 망막 앞출혈 같은 게 생겨가지고 증식막과 동반돼서 역시 시야를 가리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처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혈과 별개로 그 아까 보던 그 신생혈관들 중심으로 비정상적인 증식막이 생기면서 이런 이제 견인막이 생기게 되고요. 견인막이 생기면서 그 막의 견인력에 의해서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하는 망막이 비정상적으로 이제 제 위치에 있지 않고 떨어져서 생기는 망막 박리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도 수술적 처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생혈관이 생기고 출혈이 생기고 뭐 나쁜 견인막이 생기면서 망막 박리가 오고, 뭐 그 외에도 그 눈의 저산소증으로 인해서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눈의 앞쪽에 홍채 조리개에 해당하는 홍채 쪽에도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녹내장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신생혈관 녹내장이라고 하는 그런 게 올 수도 있고요. 이런 단계까지 이르게 되면 사실은 이제 뭐 좀 많이 힘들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황반부종이라는 게 개념이 있는데요. 그 황반부종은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그 경성 미세혈관류들이 많이 있으면서 삼출물들이 이렇게 쌓여있죠. 그러면서 망막이 비정상적으로 부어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이러면은 눈에 이제 신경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시세포층이 죽게 됩니다. 이 상태로 오래 방치하게 되면은. 그래서 이 부종을 억제하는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당뇨 망막병증의 치료는 일단 일정 단계에 이르지 않는 이상은 정기적으로 경과 관찰하게 됩니다. 비증식 당뇨 망막병증 초기 단계의 경우에는 뭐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보시다가, 그게 이제 비증식 단계에서 초기, 중기, 그다음에 심한 단계가 있는데, 뭐 심한 단계에 이르렀을 경우에는 뭐 레이저 치료나 뭐 주사 치료, 그다음에 거기서 증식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역시 레이저 치료나 주사 치료 같은 걸 하다가 수술적 처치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그런 경과 관찰하시면서 내과적인 치료로 뭐 혈당, 혈압 조절, 금연, 약물 치료, 고지혈증 치료 같은 걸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증식 당뇨 망막병증에 이르게 되면 그 신생혈관을 억제하기 위해서 레이저 치료나 뭐 그 다음에 항체 주사 치료, 또 황반 부종이 발생했을 경우 항체 주사 치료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리체 출혈이 심한 경우나 증식막이 심한 경우에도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혈당 조절이 중요한데요. 뭐 혈당 조절, 헤모글로빈 A1C를 낮추면 충분히 적당히 낮추는 거, 한 6%대 정도로 낮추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되어 있고요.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압을 잘 조절해야지 당뇨 망막병증 진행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혈청 지질 같은 경우에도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에는 고지혈증에 대한 적극적인 조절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레이저 치료는 크게 범망막 광응고술과 아까 전에 그 황반 부종이 있을 때 하는 그 국소 레이저 치료가 있는데요. 범망막 광응고 레이저 치료는 시력저하의 원인이 되는 증식 당뇨 망막증에서의 유리체 출혈과 견인 망막박리를 예방하기 위해서 망막 그 중심부를 제외한 주변부를 싹 태우는 겁니다. 어떻게 태우는 이유는 이제 뭐냐면 중심부를 제외하고 주변부의 허혈 상태 망막 전체를 파괴시켜서 이제 허혈 상태 망막에서는 걔네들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비정상적인 신생혈관 분비를 인자를 만들게 돼요. 저희가 VEGF라고 하는데 그런 그 신생혈관 인자에 의해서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생기게 되거든요. 근데 어차피 주변부 망막이라는 거는 시야에는 조금 영향이 될지 모르겠지만 중심 시력이랑 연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아주 큰 영향이 없어요. 물론 이제 야간 시력이 좀 저하되긴 하는데 하면은. 그래서 다 태워 없애는 겁니다. 걔네들, 그러니까 한마디 이렇게 말씀해서 생각하시면 돼요. 100명 사는 마을이 있는데 100명 사는 마을에 먹을 게 50명치밖에 공급이 안 되는 상태신 거예요. 그러면은 먹을 것 때문에 다 싸우다 다 죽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는 한 3, 40명만 남기고 밖에서 총 쏴서 한 60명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 30, 40명은 잘 먹고 잘 살거든요. 그런 원리입니다. 가장 중요한 중심부만 남기고 나머지 주변부를 다 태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실명의 위험을 절반 정도 줄인다고 되어 있어요. 옛날에는 이 치료밖에 없었을 때, 그러니까 주사 치료가 없었을 때는 그랬고요. 요즘은 이제 주사 치료라는 게 나와서 더 위험을 줄일 수 있는데, 하여간 발생된 신생혈관의 퇴행을 유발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부분 퇴행, 완전 퇴행, 한 절반 정도에서는 신생혈관의 퇴행을 유발시키고 실명의 진행을 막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위험 증식성 당뇨 망막증에서는 4년 이내에 75%에서 원래 실명을 하거든요. 옛날에 이제 장비가 없고 좋은 치료가 없었을 때는, 레이저밖에 없었을 때는. 근데 그 위험을 절반 정도를 줄인다고 되어 있고요. 근데 그러면 무조건 다 하는 거냐? 그건 아니거든요. 이게 부작용이 있어서 <laughs> 아프고요, 일단. 그 다음에 레이저 치료 후에 황반부종이 좀 조장되는 경우가 있어서 요즘은 좀 주사 치료나 다른 치료 먼저 해보다가 이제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시야가 좁아지고 야간 시력이 저하되고 색감이 좀 나빠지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어떤 일정 단계 이상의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요. 황반부종은 정상 황반 단층 촬영을 하면 이렇게 온폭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온폭 들어가지 못하고 망막이 이렇게 부어있는 상태를 황반부종이라고 하고요. 이런 경성 삼출물과 동반돼서 망막이 두꺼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붓게 되면 실제로 이제 망막에서 시세포의 가장 중요한 층은 이 아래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있고 그것이 이제 뉴런 패스에 의해서 이 위에 신경 섬유층을 통해서 전달돼서 시신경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부어버리면 이 pathway가 막혀요. 그러면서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붓게 되면 또 문제 뭐냐면 그 신경 pathway가 아예 죽어버리고 신경이 죽어버리게 돼요. 그러면 붓게 되는 게 오래 방치되게 되면 결국 시력이 영구적으로 타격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부종을 억제하기 위해서 항체 주사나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황반부종에서는 과거에는 이제 레이저 치료 같은 걸 했었는데, 물론 지금도 간간히 하지만 이거는 <clears throat> 결국 레이저 치료는 파괴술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항체 주사 치료라고 해서 여기 루센티스나 아바스틴 또는 아일리아라는 약들을 사용해서 그 망막의 붓기를 억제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건 치료는 유리체 출혈이나 증식 당뇨 망막병증이 있을 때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 치료들 안 되는 이런 과격한 증식막과 견인망막박리, 유리체 출혈 이런 게 있는 경우에는 수술적 조치를 통해서 이런 출혈과 증식막을 제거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심한 경우에는 수술을 해서 성공하면은 좋은 건데 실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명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술적 처치는 웬만하면 수술적 처치까지 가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전에 적극적인 조치로 눈을 안정화시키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수술적 처치를 한 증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젊은 여자 환자인데 이렇게 보시면 그 나쁜 견인막이 생겨 있고, 그다음에 망막 압출혈과 유리체 출혈이 동반되어 있습니다. 시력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증식막을 제거하는 수술을 진행을 해서 제거를 했고, 반대쪽도 출혈이 생겼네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수술은 시력 0.3 정도까지는 돌아왔습니다. 막 제거됐고 출혈 다 제거됐고요. 근데 그렇게 해도 시력은 0.3밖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즉슨 뭐냐? 미리미리 관리를 하셔야 한다는 거죠. 당뇨망막병증의 검사는 당뇨 진단, 특히 이제 2형 당뇨가 대부분 한국에서는 더 많은데요. 2형 당뇨가 진단 후에는 당뇨망막증을 바로 검사를 하시는 게 원칙이고요. 30세 이전의 1형 당뇨 환자는 진단 후 5년 이내 안과 검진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당뇨망막증의 검사는 안저 촬영이 첫 번째로 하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까 보였던 혈관 조영술이라고 해서 이제 신생혈관들을 보는데 가장 좋은 검사입니다. 그리고 단층 촬영을 해서 망막의 두께를 보는 황반 부종이나 뭐 그런 것들을 보는 검사가 있고요. 이런 검사들을 통해서 이제 검사를 해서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 해당하는 조치를 미리미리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뭐 눈 건강해지는 습관은 뭐 1년에 1회 이상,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1년에 1회 이상 검진을 받으셔야 되고, 뭐 나머지 내용은 다 상식적인 내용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내과적인 관리가 되셔야 됩니다. 내과적인 관리, 즉 혈압, 혈당, 고지혈증 관리 잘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혹시라도 당뇨가 있으신데 담배까지 피신다, 그거는 뭐 안 되죠. 담배는 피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혈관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담배는 끊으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일정 단계 이상 진행했을 경우에 거기에 해당하는 조치를 미리미리 받아서 눈을 최대한 빨리 안정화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30분 남짓 강연해 주신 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